잖아.
You become what you've always fought
아니,
언뜻 보면은
against.
처음에는, 처음엔 몰랐는데, 언뜻 보면 계속 보다 보면은,
I will stop
흑인이야, 흑인.
어.
I doubt it. Computer, activate protocol.
컴퓨터 프로토콜 십일, 어, 텐도 아니고 십일?
어!
What are you doing?
뭐 하는 거지?
이제 범죄자는 사회 이해력으로 더 늘어난다는, 그죠?
프로토콜.
배트맨은 안 죽이네요.
어, 뭐야?
삼, 이, 일, 거기 나와요!
발령했어. 거기서 나와요! 우와!
후! 와, 공중에서 떴다! 와, 스카이다이빙!
우와!
쟤 구해주나?
아, 왜?
헐. 중력가속도의 법칙을 무시했어. 야, 얘 왜 이래?
어!
오, 해보겠다, 야.
뭐야?
어, 얘 죽었네?
헐.
이제 항상 감옥에는 보낼, 보낼 때마다 탈옥. <laughs>
헐.
탈옥이 너무 쉽네요.
브루스, 괜찮아요? 방금 타워가 폭발했어요.
I noticed.
알아. 괜찮다니 다행이에요.
Ra's al Ghul was the power behind Hugo Strange.
라잘굴이 휴고 스트레인지의 배후에 있었어.
This whole place was part of his plan.
이 도시 전체가 그의 계획이었던 거야.
어.
정말인가요? 그는 지금 어디 있죠?
Let's just say he's buried in the Lazarus Pit.
라자루스의 구덩이에 가볼 일이 생긴 것 같고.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신가. 거기도 온다.
I'll get back to you. Something's come up.
나중에 연락하지. 일이 생겼어.
안녕하신가, 배트맨. 내 말 들리지? 감기 올라간가? 날 있지 않아. 걱정돼서 연락했지. 네 여자를 친구를 봐. 보다시피 이 카메라 뇌수를 불을 위기에 처했어. 어떡하지?
신경 쓰지 말아요, 내 사랑. 놈을 죽여버려요.
아, 낭만적이로군. 문제가 하나 있다면 우리 둘 다 잘 알고 있지. 네가 날 신경 쓰, 쓰지 않을 수 없다는 점 말이야. 개개개. 그러니까 잘 들어, 배트맨. 널 위해 작은 쇼를 마련했어. 빨간 카펫도 있는 정말 특별한 쇼야. 오호호. 서두르는 게 좋아. 너무 오래 걸리면 주연 여배우가 탈의실에서 시체로 발견될 거라고.
치료제를 얻어내야 조커가 불멸,
치료제라. 이놈의 치료제네. 야, 그냥 약국에서 사 먹어.
불멸의 존재가 되기 전에 막아야 해.
불멸의 존재 나도 좀 대보자.
Cease attack and return to base immediately. Repeat, return to base immediately.
아, 감옥이 작은 줄 알고 아캄시티를 만들, 만들었군요.
일단 위로 올라가서.
아, 탈리아가 영화에서 악당인가요? 조커, 또라이의 표본. 조커. 조커가 좋은 캐릭이죠.
빨리.
그러고 보니까 그 배한성 씨가 조커 역할을 했던 배한성 씨가 그 성우, 성우로, 그다음에 그 아마데우스에서 모차르트까지, 그러니까 조커와 모차르트는 <laughs> 어, 하나인,
<laughs> 하나다? 약간 그런, 그런 인상들?
약간 목소리 톤도 비슷해 보면은.
어, 잠깐만! 안 돼! 기다려!
우와. 와.
I mean, she does go on a bit with all that I am the great blah, blah, mystical mumbo jumbo. <laughs> I'll tell you what, I'll do it.
어이, 추워.
But
아, 저 여자가 암살자 집단 리더 딸이구나. 그렇군요.
아, 그래. 그랬잖아.
다만 배트맨을 사랑할 뿐.
Talia needs my help. I need to find her now.
동강동강 열매 능력자. 제가 아는 열매는 진지 열매밖에 없는데. 진지 열매. 저는 뭐랄까 좀 제가 좀 사람이 진지하지가 않아갖고 진지 열매 먹은 사람들하고는 잘 성격이 잘 안 맞더라고요.
안 돼!
와, 얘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얘네. 뭔데? 와!
어!
와! 안 돼! 야, 죽어. 어, 죽어, 죽어.
어! 연막탄!
아!
연막탄!
형유사 있다!
아! 쟤네 어떻게 다 죽여?
Get out, Bats!
Get a bath.
Hey, you ain't looking so good.
어디 아파 보이는가?
어떡해.
미션님 바람 열매는 또 뭐예요? <laughs> 바람 열매.
아, 바람바람 열매? 불멸의 존재가 되기 전에.
아, 라스 알, 알굴 딸이었군요. 탈리아가.
아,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아까부터 그랬는데.
All air units report in.
맞아.
Cease attack and return to base immediately.
예전부터.
Repeat, return to base
아버지였잖아. 아버지인데 딸을,
맞아, 맞아, 맞아.
immediately.
딸을 이용하려고 그랬지.
진지, 진지, 진지 열매 드셨음. 뿅, 뿅, 뿅. 아, 저기, 저쪽으로 하는 건가 보다, 그지?
어, 가고 있어. 어우, 여기서부터 문제야, 근데.
양면적인 애들이 많네요, 그지?
어. 여기부터 문제야.
예.
얘 먼저.
얘부터 죽이나. 그렇지. Take down! Take down! 총 맞는다! 켜!
빠이! 아, 큰일 났네.
아, 히스레저는 명배우.
그쵸, 명배우죠.
아, 기사 윌리엄 때, 아, 히스레저가 거기서 나왔었구나.
예, 소울메이트님 다시 돌아오셨군요.
Rude, Batman. I've laid on all this entertainment at the movie theater, and you can't even be bothered
그렇지. 아, 근데 얘 망토가 누더기가 됐어.
어.
turning up.
누덕누덕. 그렇지, 그렇지. 잘하는데 이제 많이 적응됐어, 그지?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연막탄을, 어.
어, 때리고 연막탄 터뜨리고.
또 어딨냐?
저는 사실 근데 또 그 악당보다는 사실 제가, 제가, 제가 으아, 엄청 많다.
어! 걸렸다!
제가 저, 그 정의의 기사라든가 이런 애들 좋아하기 때문에 요즘엔 또 너무 악당을 좋아하는 사람들 많아졌죠. 총 맞는 걸 늘 걱정을 했어요.
Long, Batman.
마음대로 잘 안 돼서 그렇지.
I get it. You want me to off this annoying woman, right?
흉피를 바로 들어가라고. 바로 들어가도 될 것 같아.
She does go on a bit with all that I am the great blah blah mystical mumbo jumbo.
네.
<laughs> I'll do it.
어디로 들어가? 어디로 들어가지?
But you owe me, okay?
아, 근데 제가 레이저 포인트를 향해 돌진하진 않았으니까요. 제가 한 건 아닙니다. 야, 근데 진짜 망토가 너무 누덕, 누덕누덕하다. 야, 쟤 왜 이렇게 총 큰 거 들고 다니냐?
레이저 총.
야, 죽었다!
아! 어떡해!
야, 너 에너지를 보고해!
아, 여기 너무 어려워.
Oh, Bats, if you only knew what I had planned, you just die.
어, 오빠, 내가 뭘 계획하고 있었는지 알았더라면 그냥 죽기는 아까울 텐데.
아. 아, 여기 진짜 어렵네. 그냥 조심조심 해야겠어. 내가 했던 대로. 가자, 빨리!
자, 불멸의 존재가 되기. 제 불멸의 존재 그냥 냅두면 안 돼?
All air units report in.
나도 좀 같이 나눠 먹자 하고 딜 해갖고, 그지?
Repeat, return to base immediately.
<laughs> 그건 오빠고.
나눠 먹자 하면 되잖아.
아, 배트맨은 세상을 지켜야 된대잖아.
그죠? 플레이어는 제가 아닙니다. 저는 이빨만 까고 있어요. 얘기만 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지켜야 된대잖아, 배트맨이.
그냥 하나씩 제거하고 하면 된, 된다는데?
네, 하나씩 제거하려고요, 그냥. 그게 편할 것 같아.
예, 예.
Hello, Batman. You can hear me, right?
안녕, 배트맨. 내가 잘되죠.
I'll see you soon.
See you soon.
<laughs>
Bye!
Goodbye. 저는 세이, 세이브 능력자입니다.
세이브 능력자.
아, 오늘, 오늘 또 새, 새벽에 끝날 것 같군요. 아, 죽기 어려운 레벨에도 죽을 수 있는.
Your leading lady's waiting, Batman.
죄송합니다. 이거, 이거 easy mode입니다.
Easy mode!
그냥 그러나 마음만은 extreme으로 그렇게 해주세요. 그렇게 생각해주세요.
으아!
This is night, Batman.
아, 얘네가 나를 너무 잘 찾아내. 어떡해!
What's keeping you? Get your cute little ass to the movie theater.
아, 이거, 야, hard mode 어떻게 깨냐, 이거.
어, 큰일 났다. 이제 거의 끝나갈 때가 오니까 애들이 나를 너무 잘 찾아내.
뭐 좀 버퍼링이 좀 생기나요?
우와, 어떡해!
아씨, 죽여버려. 야, 연막탄. 지피라. 뭔가, 자, 여기는 뭐 에너지 먹고 이런 게 별로 없네, 그지?
Well, this is just rude, Batman.
으아!
우와!
총 엄청 많다! 죽었다!
아!
Even be bothered checking.
왜 이렇게 멀리 글라이드 킥을 하는 거야? 바로 앞에 있었는데.
아씨.
Aren't you supposed to be up on your feet and trying to stop me?
나 바로 앞에 걔한테 되는 줄 알았는데. 아, 미치겠네.
벽 뒤에서 연막 쏘고 레이저 앞으로 올라가.
<laughs>
레이저 포인트 위치를 안 보고 하니까 그렇대.
아, 근데 그런 것까지 볼 여유가 없단 말이야, 나 같은. 나 같은 사람은 그런 게, 아, 길도 안 보이는데 그거 어떻게 봐.
<laughs> 그냥 막, 막 나가면 안 되나? 막 나가고 길만 딱 찾는 거?
All air units report in. Cease attack and return to base immediately. Repeat, return to base immediately.
아, 이거 어려워, 이거. 끝판 다 돼가서 그런가 너무 어려운데?
어,
그래도 왜 이렇게 sniper들이 많어? 저 정도 양성하려면은 엄청나게 큰 특수부대인가 본데?
이야!
Y! Y 먼저 눌러. Y 먼저 누르라고.
나 눌렀어.
I'll see you
떠야지 눌러. 안 그러면 안 되지. 안 돼.
그래? 이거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 당당하게 걷기. 아, 이게 시- 진짜. 근데 쉬운 게임도 어렵게 하는 그런 능력이 있어갖고. 자, 뭔가 보여드려!
Hello?
우!
자, 너의 일 년 동안 방송 경력을 보여주란 말이야. 어?
나도 보여주고 싶다.
너의 모든 것을 보여줘.
Theater.
저기 있다, 저기, 저, 저 앞에.
Hate for you to read the spoilers on the
야! 계속 쏜다! 어떡해! 아, 안 돼! 죽겠다!
죽겠구만. 엄마야, 죽여. 으아!
아! 어, 이거 어떡해!
미치겠다. 아, 이거 휴대폰 소리나, 휴대폰 충전이에요.
Get up, Bats! Hey, you ain't looking so
제가 이게 접지가 안 좋아갖고 자꾸 대-, 되다가 말다가.
아, 온갖 집에 있는 모든 전자제품이 다 접지가 안 좋아. <laughs> 왜 이래?
맞아. 아이씨, 이제 좀 필요해.
아, 진짜.
그래서
그게 문제가 아니라 나 어떻게 하냐고.
잘 좀 해봐.
아, 아, 빨리 가자고.
근데 와야 들어가야 되는 건데.
All air units report in.
아니, 들어가야 되는 길도 못 찾았어, 아직.
Cease attack and return to base immediately.
쟤네 때문에.
Repeat,
저쪽으로 가는 건데.
그 길만 찾아봐.
base immediately.
아니야, 길을 찾을 수가 없어. 쟤네 너무 많아서.
이렇게 막 다니면 되지.
알겠어?
어?
글라이드 킥 할 때 알트 누르고 있으래. 그래야 빨리 나가.
네. 아, 네. 그렇게,
예, 며칠 전부터 이 소리가 계속 들렸는데 계속 접지가 안 좋아서 그래요. 와이 와이. 총 맞는다.
See you soon. <laughs> Bye.
바이.
바이. 그죠? 레이저 포인트만 잘 피하면 될 것 같은데요.
엄마, 엄마.
뭔가 꼈다.
어머, 왜 여기, 여기로 왜 왔어? 어머.
그래서 사십일 미터 화살표고 따라가봐.
알았어.
쓸데없는 데 가지 말고.
You can't hear me, right? It's just you don't seem to be coming to the movie theater,
어? 큰 거 큰 거를 보란 말이야.
아, 그렇게 가고
and I hate
와이티 눌러, 아이티.
있었어.
to see the spoilers on the internet again.
자, 저기 따라가봐.
기다려봐.
쓸데없는 데 가지 말고. 우와, 죽인다. 연막탄.
This is the big opening night, Batman! What's keeping you?
저것만 가.
Get your cute little ass to the movie theater, now!
왼쪽. 총 엄청 맞잖아.
아, 미치겠다.
그죠? 길치의 방향시에 시야는 블라인드 걸린 오버로드급.
우와.
아까 왜 자꾸 이상한 데 가냐고. 아, 백십삼 미터.
아, 가면 되잖아. 지금 가고 있잖아.
그러니까 쟤네를 못 알아. 다 상대하고 있어. 밑으로 내려가면 되잖아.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
아, 죽었다.
아! 아!
아까 왜 쓸데없는 데서 왜 그래?
아, 오빠 해봐, 그럼.
아, 저것만 가라니까.
아, 지금 그게 안 된다니까. 애들이 너무 많아서. 오빠 해보면 알아. 그게 안 된다니까. 애들이 많아서.
다시 시도.
저격수가 자꾸 나를 때린단 말이야.
나도 해보자.
스나이퍼들을 소리 나게 잡아서 계속 걸린다고요? 어떻게 소리 안 나게 잡아요? 거봐, 쟤네 다 잡아야 될 거예요. 아마 이러잖아. 안 잡으면 문 앞에서 벌집된.
All air units
그래,
아, 그래?
report in.
그렇다니까.
Cease.
쟤네